안녕하세요. 시장의 마법사입니다. 오늘 증권사 보고서가 나왔는데요. 목표가 10만원을 제시를 했고, 근데 하향입니다. 목표가를 하향했고, 2분기 실적도 시장 기대치는 하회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고, 이런 게 사실 중요하죠. 컨센을 상회하느냐 하회하느냐. 근데 컨센을 상회해도 크게 상회하지 않으면 이마트는 조금 주가가 막 이렇게 흐름이 완전히 바뀌기는 좀 어려워 보이고, 그 별도 실적과 이커머스 자회사, 그러니까 에스에스지닷컴하고 지마켓 적자는 전년 대비 개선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나 건설과 스타벅스 코리아 실적이 이제 부진이 예상된다. 1분기도 에스에스지하고 지마켓은 적자폭이 감소했고, 올해는 아마 이제 적자폭 감소에 집중을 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마트도 비용관리로 해서 이제 이익 개선에 초점을 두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문제는 신세계 건설이 적자가 굉장히 커서 이게 한 45% 정도 지분율인데 좀 꽤 많이 깎아먹을 것 같고, 스타벅스 코리아가 이제 감익이 예상이 되고 있고요. 신세계 건설을 보면 이게 매출, 영업이익, 순이익인데 4분기, 작년 4분기에 이제 크게 적자가 났고 1분기도 연속 적자, 이런 패턴이 많이 있죠. 1, 2, 3분기까지 괜찮다가 4분기에 다 그냥 비용 때려 박는 건데, 2분기 연속으로 적자 난 게 거의 10년 만이라고 하고, 원자재 쇼크, 그리고 또 미분양 영향이 컸다고 보이고요. 원래는 이제 캡티브 물량으로 성장을 했었는데 코로나 이후에 오프라인 점포 신규 확장이 어려워지니까 이제 시장 흐름이 완전히 바뀐 거죠. 이커머스 쪽으로. 그래서 내부 거래 비중이 62%에서 22%까지 감소해서 이거는 참 잘한 건데, 주택 때문에 이제 이렇게 한 건데 이게 이제 결국 문제가 생긴 거죠. 21년까지는 주택 경기가 호황이었지만 금리를 이렇게 파격적으로 올리면서 이제 빌리브라는 주거 브랜드가 유명했는데 이제 문제가 생긴 거고요. 그래서 기존에는 유통 전문가가 대표이사였는데 정주영 대표이사가 이제 건설 전문가 취임을 하면서 이제 비용 관리를 해야 되는 거죠. 특히 PF 관련해서 미분양 심각하죠, 이게. 그래서 단기 차입금이 15억에서 1215억으로 엄청나게 100배 이상 증가했고요. 100배까지는 좀 안 되네요. 하여튼 그래서 문제가 되는 게 이제 후발주자였기 때문에 사업지가 대부분 지방에 있었다. 경기 이천, 대구, 부산, 대구에 특히 많다고 하죠. 미분양으로 좀 유명했죠, 작년부터. 또 건축 유형이 아파트보다 오피스텔과 주상복합이 주를 이뤘다. 그래서 미청구 공사 대금이 꾸준히 이제 올라갔고요. 좋은 게 아니죠. 그리고 1분기 PF 대출 잔액이 2조, 채무인수 약정은 3조. 그래서 지난해 연매출을 크게 웃도는 수준이다. 그래서 굉장히 이제 위기감이 고조되고 있고, 또 대구 등 분양 위험 지역에 분포하고 있고 진행 사업이요. 또 예정 분양 사업장 또한 지방 위험 지역 비중이 높아서 포트폴리오 안정성이 문제가 있다. 그래서 이런 거를 해결하라고 이제 새로운 CEO가 선임이 된 거고요. 그러니까 골아프죠. 신세계도, 이마트도요. 자, 스타벅스 코리아는 2분기도 실적이 안 좋을 건데, 이제 점포를 계속 늘리니까 그 늘리는 기간에는 이제 비용 부담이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환율 상승에 따른 원가 부담. 근데 2분기부터는 사실 환율 부담은 뭐 있을까요? 뭐 작년에도 높았기 때문에 그거보다 이제 경기 침체의 영향이 더 클 것 같고, 근데 하반기는 비용 쪽으로는 최소한 무조건 이제 개선되겠죠. 왜냐하면 작년 하반기에 서머 캐리백 리콜 비용이 444억이나 발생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이제 기저효과가 있는 거고요. 그 1분기가 이렇게 영업이익이 좋지가 않았어요. 생각보다 좀 많이 감소했죠. 그래서 valuation을 해보면 목표 주가가 이제 10만 원이 나왔는데 하나증권이 조금 뭐 이렇게 좀 간단하게 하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복잡하게 하면 가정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지배기업 소유주 지분이 이렇게 되는데 현재 PBR이 0.19배예요. 근데 이제 목표 타겟 PB가 0.24를 한 거죠. 0.19인데 그러면 이제 ROE를 2.4%, 그러니까 이익이 증가할 거라고 가정하고 PBR은 이익이 증가할 때 이제 높기 때문에 PBR과 ROE는 이제 서로 함수 관계여 갖고 그렇게 해서 이제 곱하면 11만 3236 이거랑 곱하면 이게 이제 2조 7천억 이제 주식 수로 나누는 거죠. 그러면 이제 한 주당 가격이 대략 10만 4,670원에서 10만원으로 잡는 거죠. 5년 평균 PBR이 0.42배인데 의미가 없는 게 이제 이익이 증가하지 않으면 이렇게 되기 쉽지 않고, 오늘 이제 좀 올랐죠. 근데 뭐 큰 의미가 있는 반등은 아니었고 기술적 반등이죠. 그래서 신세계 건설이 올해 영업적자가 상당히 좀 부담이 될 것 같고요. 작년에는 한 100억 조금 넘었었는데 맞나요? 257억이었죠. 근데 올해는 1분기부터 109억이 나와갖고 심각한 상황이고, 그럼 이마트가 대주주인데 뭐 만약에 유상증자하면 참여하게 되는 거냐, CJ, CGV처럼 CJ가 참여했듯이. 근데 이거는 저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왜냐면 이마트 자체가 지금 이자 비용이 많이 나가는데 만약 어려워도 이거 참여하기는 어렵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뭐 SCK 컴퍼니는 하반기는 이제 일회성 비용 때문에 이제 좋아질 것 같고, 근데 이것 때문에 막 주가가 올라갈 것 같지는 않고요. 마트 이커머스는 비용 통제하는 한 해다. 그러면 이익이 적자가 조금 적자 폭을 줄이면 주가가 조금은 올라가겠죠. 근데 주가의 가장 큰 거는, 큰 변수는 이거예요. 주가의 키죠, 이게. 쿠팡 네이버 쇼핑가의 점유율 싸움 아직 버겁다. 그러니까 G마켓과 SSG닷컴 합치면 이제 단독 3인데 해내야 되는 거죠. 서로 G마켓과 SSG닷컴은 이제 영역도 조금씩 다른데 조금이라도 점유율을 뺏어오면 그때 주가가 상당히 큰 반응, 뭐 크게는 모르겠고 반응이 조금은 있겠죠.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